AI 시대 의사 연봉의 미래. 에이아이가 진단하고 수술까지 하는 시대, 그럼 의사는 연봉이 오를까? 깎일까? 결론부터 말할게요. AI 시대 의사는 양극화됩니다. 에이아이가 쉽게 대체하는 과부터 위험해요. 피부과, 안과, 영상의학과. 자동 진단 시력검사 AI 판독으로 최대 사십 퍼센트 연봉 감소 예상. 내과, 이비인후과. 감기, 비염, 당뇨 같은 일반 진료는 자동화, 연봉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 가능. 단순 문진 반복 처방 중심이라면 AI 플랫폼에 밀릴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에이아이가 쉽게 못 건드리는 과는 신경외과, 심장외과 고난도 수술 담당 연봉 삼십 퍼센트 상승 예상. 응급의학과 사람 생명 바로 책임지는 직군 지속 수요. 신경정신과 에이아이가 못하는 공감, 상담, 정서케어 연봉 오십 퍼센트 상승 예측. 그리고 새로운 직군. AI 헬스 설계자, 디지털 의료 전략가. 연봉 이 점 오억, 삼 점 오억 폭발적으로 늘어날 직종입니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해도 환자는 책임지는 사람에게 진료받고 싶어해요. 그래서 단순 시술 의사는 줄고 책임 설계 소통 능력 있는 의사는 더 높게 평가될 겁니다. 요약하면 AI 시대에 살아남을 의사는 의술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에이아이와 협업하는 설계자, 책임자, 전략가입니다.